말레이시아 당국도 북한 주민 출국 금지 조치로 대응했습니다. 또 경찰이 북한 대사관에 포위하면서 소동이 벌어지기도 했는데요. 말레이시아 현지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윤동빈 기자. 북한 대사관 직원과 경찰 사이에 충돌이 일어날 뻔했다면서요. 상황이 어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 북한 대사관 정문 앞은 네 시간 전까지 팽팽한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북한 대사관 직원들이 차를 타고 밖으로 나오려고 하자 말레이시아 경찰이 차량으로 정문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그러자 북한 대사관 직원들이 거세게 항의했습니다.
Police!
지금 여기 막, 지금 여기 막고 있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Come, come. Come.
말레 경찰이 여기 막고 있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 완전 비법이지 뭐 이거야.
왜 그렇죠?
어디 대사관 이렇게 하는데 어디 있어? 빨리 오라. 폴리스!
말레이시아 경찰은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쯤 경찰차로 대사관 앞 도로를 막고 폴리스 라인까지 쳤습니다. 경적을 울리며 나오려는 북한 대사관 차와 말레이시아 경찰차가 한동안 대치하기도 했습니다. 김유성 참사는 왜 대사관 직원 외출까지 통제하느냐고 항의했고 경찰은 대치 두 시간 반 만에 철수했습니다.
말레이시아 당국이 이렇게 출입 통제까지 한 이유는 뭡니까?
예, 앞서 추방된 강철 전 북한 대사의 아나무인식 언행에다 오늘 북한의 자국민 억류 조치까지 더해지자 말레이시아 정부도 인내심의 한계를 느낀 것으로 보입니다. 말레이시아 당국은 북한에 대한 대응 조치로 천여 명의 북한 체류 노동자의 출국을 금지시켰습니다. 대사관 출입 금지도 공개적 항의 조치로 보입니다. 북한과 말레이시아의 관계는 파국으로 치닫는 분위기입니다. 말레이시아 외교부는 오는 십 일 내각회의를 열어 북한 대사관 폐쇄는 물론 단교와 무역 중단까지 정식 안건으로 심의할 예정입니다. 말레이시아 보건부 장관은 김정남의 사망 원인이 심장마비일 가능성은 없다며 북한 측 주장을 일축했습니다. 쿠알라룸푸르에서 티비조선 윤동빈입니다.